나이스. 참 이거 좀 이번 좀 어려운 사격인데 해냈다. <laughs> 내가 서면서도 옆으로 이 옆으로 하면서 하는 건 힘들더라고. 앞으로 다시 온도 치웠는데. 옆 옆에 가볼까? 니 야야야 시와 드세요. 아나 간다 어, 컷 오네 레오나 크 야야야 너로로와로와일로 크먼 크먼 땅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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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나이스 음. 음. 이제 AD... AF 뭐지 AP 루시안이 좀 자신감이 붙으니까 AD 루시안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이. 와우, 아 진짜 멋져. 다 있는데 저게? 오 나한테 온다. 야 오지마 오지마. 아, 그부도 오고. 나, 나 공도 없다고? 왜 포탈 있다? 안다. 아우 대박. 쟤네도 은근히 원딜 많아거같어 원줄 세 명이요. 원첸이 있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음. 지 음. 정글을 같이 먹어야되나 <laughs> 혼자서 잘 먹고 있니찜 응, 먹고 먹고 있어찜 아, 원래 전는도 가요 이거. 는고 아, <laughs> 야, 야. 있는. 고 있는. 찜는찜먹 와, 이많다 와, 여기다 깔아놨 여기다 깔아놨어. 나이스, 장비야. 아, 한방 안 돼? 저걸 나이스 저게다 공수를 좀 아깝다. 와, 버섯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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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깔아놨네, 막 버섯. 저거 도대체 어게 벗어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와드를 어떤 질 깔아야 되는 거야 저거. 그가 삼지와드로까지. 제 레오나 거. 누가 이상형들래. <laughs> 누가 한고정정 저거 하나 하속에 만들어봐. <laughs> 그럼 우리 궁대가 나도 궁속기 제가 레오나 맞지? 그치지 내지. 잘모 나밖에 없네. 또야지. <laughs> 아씨 레오나한테 주, 잡혀가지고 저 상클 다 따긴 거 아니야. 레오나가 자꾸 옆에 있는 애 때리고. 다혀면서 안눠 먹을까? 쥐어도 <laughs> 돼요. 저는 네가 먹어, 나 경험치만 해도 줘 같이 먹어. 빠르다, 쟤네들. <웃음> <웃음> 아, 제대로 먹은데 움직이지, 움직일까 하다가 안 움직이는데. 길 제대로 먹으라고. キハーン。Nice. Uh. Yeah.